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삼천오백 명이 함께 해서 생일 축하의 에, 노래를 듣는 건 내 생애 처음이다. 올해 이제 팔십 살 됐거든. 근데 이렇게 또 이벤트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날마다 생일이 날마다. 오늘 또 내가 근사하게 잘 먹고 와서 내 생일이다 했는데 생일이 여기 와서 또 생일 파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 가능한 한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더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에, 그러니까 조금, 어, 빨리 끝낼 거니까 좀 귀담아 잘 들어주기 바랍니다. 불교를, 불교를 부처님은 사십구 년 동안 설법 하루도 건너지 않고 설법했던 그 방대한 불교를 여러분 이 시간 짧은 시간에 얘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짧게 불교를 얘기할 수 있는 게 제악막작 중선봉행, 모든 악한 일을 짓지 말고 오직 착한 일만 받들어 행하라. 좋은 일만 해라. 어떤 종교도 똑같지만은 자정히 마음을 깨끗하게 갖는 것이 불교니라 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불교는 마음 심자 하나 밝히기 위한 방법론을 부처님은 사십구 년 동안 설법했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을 모아서 저하고 같이 하면은 제 얘기에 귀를 담아 들으면은 남는 게 있지만은 지금 여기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지만은 마음이 딴 데 있으면 아무 소리도 못 들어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바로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많은 우리는 많은 만남 속에 살아오거든요. 그래 처음에 부모님한테서 태어나면서 먼저 나온 형제와 일가 친척과 이웃들과 또, 어, 유치원에 가면 원아들을 만나고 학교를 가면 학우들을 만나고 또 여기 오니까 이렇게 전도를 만나고 많은 만남 속에서 오늘 가장 한 생에 여러분들은 지금 앞으로 팔십 년을 어? 보장받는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와 만남이 가장 중요하다. 왜? 불교를 알면은 항상 즐겁게 살아갈 수 있으니까. 왜? 부처님 복을 몽땅 주는 게 아니라 불교는 바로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것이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는 거지 다른 사람, 부모님도 교수님도 또 친구들도 나를 절대 대신해 주지 않아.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얘기 하려고 내가 온 거야. 에, 올해 사자성어가 따를 숫자 고쳤자 수처 작주, 곳에 따라서 주인으로 재가라. 주인답게 살아라. 주인답게 사는 삶은 내가 해야 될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이 군에 와 있고 지금 훈련받고 있지만은 조금 있다가는 어, 이십 개월 후에는 여러분들이 나가서 다시 복학해야 되거든요. 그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하는 거지 절대로 누가 대신해 주지 않는다 하는 생각 가지고 지금 현재는 고달프고 힘들고 적응하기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부분에서 열심히 해서 훈련 잘 마치고 부대 배치 받아가지고 또 거기서 복무 잘 마치고 돌아가면은 바로 복학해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은 장수시대가 돼가지고 백 살까지 무난하게 여러분들은 살아갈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팔십 살인데도 이렇게 생겼잖아. 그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백 세까지 무난하게 살 거니까 팔십 년을 누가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법을 전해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고 받았기 때문에 지켜야 되고 지키지 못하면은 항상 참회하고, 어, 다시 서원 세우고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야. 그래서 지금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지 말라. 다른 종교는 사람을 죽이면 죄가 된다라고 하지만은 불교에는 살아있는 생명체, 일체 중생 실유 불성사상, 모든 생명체는 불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불종자를 끊는 결과를 가져오니까 함부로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이지 않아야 되는데 또 때로는 여름에 모기 파리가 있으면은 죽이게 되고 또 그러거든요. 그러나 포악하고 잔인한 마음으로 죽이는 게 아니라 너는 죽어서, 파리한테는 너는 죽어서 잠자리가 되라.
모기한테는 너는 죽어서 나비가 되라 하는 마음으로 죽이면은 그게 이제 잠자리로 모기로 나비로 바꿔져 갖고 항상 보면 즐겁고 만나게, 만나면 사람을 해치지 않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까 그게 다시 이제 또 인간으로 태어나 가지고 어, 필경에는 성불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절대로 포악하고 잔인한 마음으로 살아있는 생명체를 해치지 않는 삶이 됐으면 좋겠다. 두 번째, 주지 않는 것을 훔치거나 빼앗지 말라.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배치 받아가지고 차근차근 법당에 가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 육바라밀에서도 보시바람, 베품과 나눔으로 하나 되는 세상을 만들어가자. 또 재가 불자들의 사섭법, 어? 에서도 보시섭이 첫째야. 그래서 끊임없이 베푸는 삶을 살지언정 주지 않는 것을 훔치거나 빼앗지 않는 그런 삶이 돼서는 안 된다. 끊임없이 우리는 베풀자. 베푸는 게 너무너무 여러 가지로 말로서 마음으로서 행동으로서 돈 들지 않고도 얼마든지 좋은 얘기하고 좋은 일 하면 베푸는 삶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세 번째, 삿된 행동하지 않아야 된다. 해서는 안 될 일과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 너무나도 해서는 안 될 일은 신나고 재밌은 게 하려고 하고, 에? 해야 될 일은 힘들고 어려우니까 안 하려고 하는데, 자기 문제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면은 학교에서도 수업을 열심히 받아야 되고 학문을 열심히 터득하고 전공을 살려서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해서는 안 될 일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해야 될 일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 함께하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또 일종의 사음하지 말라는 것은 한 남자가 한 여자만 만나서 결혼해서 살아야 되고 한 여자가 두 남자를 거느리는 것도 사음이다. 그래서 삿된 행동하지 않는. 네 번째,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은 말은 자기 생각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생각한 대로 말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말에 구체적으로 말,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된 말하자. 꿈에드는 말하지 말고 사실대로 말하자. 양설하지 말고 이쪽에서 이 말하고 저쪽에서 저 말하고 이간질하지 말고 화합을 시키는 말하자. 음담패설은 악담하지 말고 욕을 하지 말고 항상 들어서 기쁘고 교훈이 될 말을 해야 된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욕은 한 번도 안 해봤어. 내가 이 자리에서 부처님 앞에서 내가 이래 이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러지만은 에? 우리 친구들은 그냥 뭐 어?
욕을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항상 들어서 기쁘고 교훈이 될 말을 해야 된다. 말은 생각, 생각의 표현이니까 생각을 바로 말로서 표현하는 거니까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 그 다섯 번째, 술을 마시되 취하지 않게 마시라 라고 돼 있지만은 엄격히 말하면 술을 마시지 말라라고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 이제 훈련 마치고 첫 번째 어? 휴가 나가면은 친구 만나면 포장마차 가서 술 마셔야 되잖아. 술은 마시세요. 술로 인해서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술을 마셔야 된다. 요, <clears throat> 요즘으로 말하면은 환각제, 마약이야, 마약. 절대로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맑은 정신 속에 살아가는, 적어도 불교는 나도 부처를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기 때문에 정신이 흐리면은 안 되고 맑은 정신 속에 살아가자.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된다. 마음을, 마음으로 탐욕심을 내지 않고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됐어는 생각 가지고, 또 욕심을 내다 보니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성질내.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성질내는 거예요. 성질내지 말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항상 부드럽게 사람들을 대하고, 또 세 번째, 어리석은 생각을 갖지 않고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말은 어? 생각의 표현이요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항상 성질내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어리석지 않게 살아가는 가르침이 바로 불교한테 있으니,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훈련을 마치고 부대 배치받으면은 꼭 법당에 가서 법사님들 하루하루 말씀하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 옛날 선사 스님께서 나홍 스님이라는 스님이 있는데 그 스님께서 깊은 산속에서 십 년 동안 이렇게 딱 있다 보니까 철저하게 무소유적인 삶을 살고 풀뿌리 캐먹으면서 어 그냥 이렇게 낙엽 덮고 주무시고 하면서 딱 해보니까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한다. 말은 아까 네 가지라고, 창공한 푸른 하늘, 가을 하늘 너무 푸르죠. 푸른 하늘은 나한테 티 없이 살라 한다. 그게 육조 스님께서 개품을 아까 내가 다섯 가지를 얘기했지만 이거, 이거 하지 말라 그런 얘기도 가장 중요하지만은 육조 스님께서는 심지법문에서 심지무비 자성이다. 마음에 꺼리낌이 없는 것이 자기 자성을 지키는 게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게 양심의 가책되지 않게 떳떳하고 당당하게. 그래서 항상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 가라 하네 하는 청산은 나를 보라는 노랫말이 찬불가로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그것이 아까 얘기한 대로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탐욕심과 성질도 다 내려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 가라 하네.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지만 큰 장애물이 있다. 나는 못 가겠어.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든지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에서도 여러분 고비가 많이 있어. 크게는 세 번 정도 고비가 있다. 인생의 여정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비를 아직은 한 번도 안 겪은 사람이 많을 거예요. 대학을 가고 싶은 대학도 갔고 할, 할 만큼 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비가 많이 있어. 그러나 나는 못 가겠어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든지 한 생애를 살아가면서 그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이고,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자기 역할을 다한다. 그래서 누가 본다라고 해서 잘하는 척, 안 본 데서 아무렇게나 하는 것, 그것은 자기 양심에 양심을 속이는 일이니까 절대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부처님의 오계는 어? 남에게 배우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게니까 불자들이 굳건하게 생활신조로서 행동 강령이 있습니다. 오계를 지키는 것이 자기 발전의 길이며 참 생명 회복의 길이고 해탈의 문입니다. 지금 계를 받는 것은 천년 동안 어두웠던 동굴에 전기불을 밝히는 것과 같이 억겁의 무명을 일시에 타파하는 그런 것 순간이다. 이 오늘 수계받는 여러분들은 크나큰 이익이 돼가지고 계를 받는 장병들의 삶은 광명으로 아주 충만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계는 선행의 표준이 되고 한번 듣고 맹세한 인연으로 악은 점점 덜 짓게 되고 착한 일, 선은 점점 더 닦게 되기 때문에 에, 불행은 점점 없어지고 아주 행복한 삶이 여러분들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제 참회계를 하면서 연변은 순서가 되겠습니다.